안녕하세요. 응급의학과 전문의 김동현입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응급실에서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일에 매진해 왔습니다. 오늘은 우리 시니어 세대의 밤을 공포로 몰아넣는 다리쥐, 즉 근육경련에 대한 이야기를 생명을 건 경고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고 나이 들어서 그래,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죠. 하지만 제가 응급실에서 수천 명의 생사를 오가는 환자들을 보면서 확인한 사실은 밤에 찾아오는 이 다리 쥐가 단순한 통증이 아니라 당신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시한폭탄의 경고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이 고통에 못 이겨 무심코 하는 잘못된 응급대처가 심장에서 터지는 심정지 상황을 한 시간 안에 초래하는 비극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생명을 앗아가는 쥐의 실체와 응급실의 비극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평소 고혈압과 당뇨를 앓던 칠십 대 남성 환자분이 새벽에 급하게 실려왔습니다. 쥐가 너무 심하게 나서 아내가 쥐가 난 종아리를 이십 분 가까이 세게 주무르고 때렸다고 합니다. 쥐가 풀리자마자 환자분은 갑자기 숨을 쉬기 힘들어하며 가슴 통증을 호소했고 응급실 도착 직후 심장마비 직전 상태인 폐색전증으로 진단되었습니다. 다리 깊은 곳 정맥에 있던 핏덩이, 즉 혈전이 강한 마사지 충격으로 떨어져 나와 폐동맥을 막아버린 것입니다. 다행히 생명은 건지셨지만 이 사례는 잘못된 상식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가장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 의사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쥐의 치명적인 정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왜 단순한 근육 경련인 쥐가 생명을 위협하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는 걸까요? 쥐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으며 시니어에게 위험한 것은 바로 세 번째 혈관 문제입니다. 첫째, 가장 흔한 원인으로 전해질 및 수분 불균형으로 인한 근육 경련이 있습니다. 이는 칼슘, 마그네슘, 칼륨 등 근육 수축과 이완에 필요한 미네랄이 부족하거나 땀이나 이뇨제 복용으로 수분이 부족할 때 신경 전달에 오류가 생겨 발생하며 보통 스트레칭으로 쉽게 해결됩니다. 둘째, 신경계 문제로 인한 쥐입니다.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혹은 당뇨병 환자에게 흔한 말초 신경병증으로 인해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이 압박받거나 손상되어 발생하는 경련입니다. 이 경우는 다리 저림이나 마비감, 허리 통증 등이 동반됩니다. 셋째, 가장 경계해야 할 혈관 문제로 인한 시한폭탄 쥐입니다. 바로 깊은 정맥혈전증으로 인한 경련, 이걸 전문 용어로 디브이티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을 잃으며 혈액이 정체되어 응고되기 쉽습니다. 정맥 깊은 곳에 생긴 핏덩이, 즉 혈전이 혈액순환을 방해하면 종아리 근육의 산소와 영양분이 부족해져 경련, 즉 쥐를 유발합니다. 문제는 이 혈전이 불안정하다는 것입니다. 혈전은 혈관 벽에 약하게 붙어 있다가 외부 충격이나 급격한 근육 움직임에 의해 쉽게 떨어져 나갈 수 있습니다. 떨어져 나간 혈전은 혈류를 타고 심장으로 가서 폐동맥을 막게 되고 이것이 바로 폐색전증입니다. 폐색전증은 치사율이 매우 높고 응급처치가 늦으면 사망에 이르는 가장 위험한 상황입니다. 응급의학과 의사들은 쥐를 호소하는 시니어 환자가 오면 깊은 정맥혈전증 DVT 가능성부터 최우선으로 검사합니다. 자, 이제 이처럼 위험한 상황을 만드는 쥐가 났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치명적인 실수 세 가지에 대해 구체적인 의학적 근거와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있는 힘껏 강하게 주무르거나 때리는 마사지는 절대 금물입니다. 단순 경련이더라도 근육 섬유를 손상시킬 수 있지만 DVT 환자에게는 핏덩이를 떼어내는 행위나 마찬가지입니다. 마사지 시 강한 압력은 혈전이 붙어있는 정맥벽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주어 혈전이 떨어져 나와 폐로 가는 속도를 환자 스스로 가속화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쥐가 난 채로 갑자기 일어나 걷거나 뛰는 행동도 피해야 합니다. 경직된 근육을 급격하게 움직이면 혈전의 이탈 위험이 높아지는 것은 물론 밤에는 시야 확보가 어렵고 몸의 균형 감각이 떨어져 낙상 및 골절로 이어질 위험이 매우 큽니다. 특히 척추관 협착증 등으로 신경이 불안정한 상태라면 쥐가 풀리지 않고 통증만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냉찜질이나 찬물로 급격하게 온도를 낮추는 것 또한 실수입니다. 경련이 난 부위에 차가운 자극을 가하면 주변 혈관과 근육이 더욱 수축하게 됩니다. 이는 이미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시니어에게는 상황을 악화시키는 실수입니다.
근육 경련은 이완이 필요한데 냉찜질은 오히려 근육의 긴장도를 높여 통증을 연장시킵니다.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려면 따뜻한 자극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시한폭탄인지 아닌지 즉시 병원에 가야 할 황금 신호 다섯 가지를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인 쥐와 생명을 위협하는 깊은 정맥혈전증 디브이티를 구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징후 중 하나라도 동반된다면 절대로 자가 치료하지 말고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첫 번째는 일측성, 즉 한쪽 다리에만 지속되는 쥐와 부종이 있을 때입니다. 일반적인 쥐는 양쪽 다리에 번갈아 나타나지만 쥐가 유독 한쪽 다리 종아리나 허벅지에만 집중되고 반대쪽 다리와 비교했을 때 발목과 종아리의 둘레 차이가 이 센티미터 이상 난다면 이는 깊은 정맥혈전증 디브이티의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정맥이 막혀 피가 고여 생기는 부종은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쏙 들어갔다가 천천히 회복되는 오목 부종의 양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쥐가 풀린 후에도 지속되는 열감과 피부 변색입니다. 단순 쥐는 풀리고 나면 곧 정상으로 돌아오지만 깊은 정맥혈전증 디브이티로 인해 혈류가 심하게 막히면 쥐가 풀린 후에도 종아리 부위가 만지면 뜨거울 정도의 열감이 느껴지고 피부가 붉거나 보라색으로 변하는 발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염증 반응과 혈액 정체 때문이며 혈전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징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숨가쁨, 가슴 통증, 심한 불안감의 동반입니다. 다리 쥐가 난 직후 혹은 몇 시간 뒤 갑자기 숨쉬기가 힘들어지거나 가슴 중앙이나 옆구리가 찌릿하거나 조여오는 듯한 통증, 그리고 이유 없는 극심한 불안감이나 현기증이 동반된다면 이는 혈전이 떨어져 나가 폐를 막고 있는 폐색전증이 진행되고 있다는 명확한 생명 위협 신호입니다. 이 세 가지 증상이 동시에 나타난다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쥐와 함께 찾아오는 창백함과 차갑게 식은 감각입니다. 쥐가 난 다리의 피부가 반대쪽 다리보다 확연히 창백하거나 푸르스름한 색을 띠고 만져봤을 때 매우 차갑게 느껴진다면 급성 동맥 폐색일 수 있습니다. 동맥이 막히면 산소와 영양분이 완전히 차단되어 조직 괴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쥐를 유발한 원인이 혈관 문제일 경우 통증 외에도 온도와 색깔 변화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쥐와 함께 나타나는 특정 신경 증상입니다.
쥐가 났는데 통증이 풀린 후에도 발목이나 발가락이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거나 발바닥부터 허벅지까지 전기가 통하는 듯한 저림이 지속된다면 이는 신경학적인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걷거나 자세를 바꿀 때 쥐가 자주 난다면 허리 신경 압박을 의심하고 신경외과나 신경과 진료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응급의학과 의사가 권하는 삼 초 안전대처법과 근본적인 예방법 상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치명적인 실수를 피하고 생명을 지키는 응급상황 시 안전대처법 삼 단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응급상황 시 안전대처 삼 단계 중 첫 번째는 천천히 지그시 발끝 당기기입니다. 쥐가 났다면 절대로 마사지부터 하지 마십시오. 누운 상태 그대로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몸쪽을 향해 아주 천천히 부드럽게 당기세요. 종아리 근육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면서 삼 초 동안 유지한 후 다시 삼 초 동안 천천히 풀어줍니다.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가장 안전하게 이완시켜 혈전 이동 위험 없이 경련을 해소합니다. 핵심은 충격 없이 천천히 늘려주는 것입니다. 스스로 하기 힘들다면 침대 헤드보드에 발바닥을 대고 벽을 밀듯이 몸을 살짝 앞으로 숙이거나 가족에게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두 번째는 따뜻한 무릎 뒤 접기 마사지입니다. 급한 통증이 풀린 후에는 따뜻한 수건이나 손으로 무릎 뒤쪽 오금 부위와 쥐가 난 종아리 부위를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세요. 따뜻한 온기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근육의 잔여 긴장을 풀어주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혈전 위험이 없는 일반적인 쥐라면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족욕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심장보다 다리 높이기로 혈류를 개선하는 것입니다. 쥐가 완전히 풀린 후에는 편안한 자세로 누워 다리 쪽을 심장보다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높게 올려줍니다. 베개나 쿠션 두 개를 다리 아래에 받쳐주세요. 이는 다리에 정체된 혈액을 심장 쪽으로 되돌려 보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재경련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쥐 발생을 근본적으로 막는 장기적인 쥐 예방 생활 습관입니다. 쥐가 나는 것을 근본적으로 막으려면 혈관, 신경, 전해질 세 가지 원인을 모두 관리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수분 및 미네랄 섭취에 재점검이 필요합니다.
야간 쥐의 가장 흔한 원인은 전해질 불균형입니다. 근육 이완에 도움을 주는 마그네슘은 견과류, 녹색 잎채소, 바나나, 콩류 등을 꾸준히 섭취하세요. 세포 내 수분 균형과 신경 전달에 중요한 칼륨은 고구마, 감자, 오렌지 주스, 토마토에 풍부합니다. 특히 바나나와 고구마는 마그네슘과 칼륨을 동시에 공급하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근육 수축에 직접 관여하는 칼슘도 우유, 멸치 등으로 보충해야 합니다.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한두 시간 전에 미지근한 물을 반 컵 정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밤새 부족해질 수 있는 체내 수분을 보충하여 혈액의 점도를 낮추고 혈전 생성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 야간뇨가 심하다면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두 번째 습관은 자기 전 오 분 스트레칭을 습관화하는 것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직전 오 분 동안 종아리 근육과 허벅지 뒤쪽 근육을 천천히 늘려주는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종아리 근육은 자연적으로 짧아지기 때문에 경련이 잘 발생합니다. 벽에 기대어 발 뒤꿈치를 바닥에 붙이고 종아리를 늘려주는 동작, 발목을 시계 방향 및 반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주는 동작 등을 꾸준히 하십시오. 세 번째 습관은 수면 환경 및 복용 약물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겨울철 차가운 이불은 혈관을 수축시켜 쥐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수면 시 다리를 따뜻하게 유지하되 꽉 조이는 두꺼운 양말이나 압박 스타킹을 신고 주무시는 것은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지혈증약 스타틴 계열, 일부 이뇨제, 고혈압약 등은 근육 경련을 유발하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만약 약물 복용 후 쥐가 심해졌다면 임의로 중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여 약물 조정이 가능한지 문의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당부와 희망을 전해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리쥐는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우리 몸, 특히 혈관과 신경이 보내는 가장 강력한 에스오에스 신호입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치명적인 실수 세 가지, 특히 강한 마사지를 절대로 피하십시오. 그리고 한쪽 다리에만 쥐가 지속되거나 부기, 열감, 그리고 숨이 차는 증상이 동반된다면 지체 없이 생명을 지키는 응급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시니어분들이 자주 하는 질문에 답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쥐가 너무 자주 나는데 병원에 가면 무슨 검사를 받아야 하나요?
반복적인 야간 쥐가 있다면 가장 먼저 혈액 검사를 통해 칼슘, 마그네슘, 칼륨 등 전해질 수치를 확인합니다. 두 번째로 혈액순환 장애를 확인하기 위해 하지 정맥 초음파 검사를 진행하여 디브이티나 하지 정맥류 유무를 파악합니다. 마지막으로 허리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등 신경계 문제를 확인하기 위해 신경과나 정형외과 진료를 병행해야 합니다. 쥐의 원인은 복합적일 수 있기에 반드시 다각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쥐가 나지 않는 건강한 수면 자세가 있나요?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가 종아리 근육의 단축을 막고 편안한 이완을 돕습니다. 특히 옆으로 누울 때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워 넣어주면 다리 혈관과 신경이 눌리는 것을 방지하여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누워 잘 때는 다리 아래에 베개를 두어 발을 심장보다 살짝 높여주면 좋습니다. 건강한 백 세 인생은 거창한 비법이 아닌 오늘 알려드린 것처럼 위험한 상황을 구별하는 지식과 일상에서의 작은 안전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가장 귀한 지식입니다. 주변의 부모님, 배우자, 이웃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한 밤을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시니어 여러분의 삶을 지키는 가장 정확하고 명쾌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 김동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